제십삼 장. 여로보암 왕 열여덟째 해에 아비야가 유다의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미가야요 기브아 사람 우리엘의 딸이더라. 아비야가 여로보암과 더불어 싸울새 아비야는 싸움에 용감한 군사 사십만 명을 택하여 싸움을 준비하였고 여로보암은 큰 용사 팔십만 명을 택하여 그와 대진한지라. 아비야가 에브라임 산중 스마라임 산 위에 서서 이르되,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무리들아 다 들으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 것 아니냐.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일어나 자기의 주를 배반하고 남방 군구와 잡배가 모여 따름으로 스스로 강하게 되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대적하였으나 그때에 르호보암이 어리고 마음이 연약하여 그들의 입을 능히 막지 못하였었느니라. 이제 너희가 또 다윗 자손의 손으로 다스리는 여호와의 나라를 대적하려 하는도다. 너희는 큰 무리요 또 여로보암이 너희를 위하여 신으로 만든 금송아지들이 너희와 함께 있도다. 너희가 아론 자손인 여호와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쫓아내고 이방 백성들의 풍속을 따라 제사장을 삼지 아니하였느냐. 누구를 막론하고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끌고 와서 장립을 받고자 하는 자마다 허무한 신들의 제사장이 될 수 있도다. 우리에게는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이 되시니 우리가 그를 배반하지 아니하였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이 있으니 아론의 자손이요 또 레위 사람들이 수종들어 매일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 앞에 번제를 드리며 분향하며 또 깨끗한 상에 진설병을 놓고 또 금 등잔대가 있어 그 등에 저녁마다 불을 켜나니 우리는 우리 하나님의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나 너희는 그를 배반하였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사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그의 제사장들도 우리와 함께하여 전쟁의 나팔을 불어 너희를 공격하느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 너희가 형통하지 못하리라.
여로보암이 유다의 뒤를 둘러 복병하였으므로 그 앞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고 그 뒤에는 복병이 있는지라. 유다 사람이 뒤를 돌아보고 자기 앞뒤의 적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부니라. 유다 사람이 소리지르매 유다 사람이 소리지를 때에 하나님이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을 아비야와 유다 앞에서 치시니 이스라엘 자손이 유다 앞에서 도망하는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므로 아비야와 그의 백성이 크게 무찌르니 이스라엘이 택한 병사들이 죽임을 당하고 엎드러진 자들이 오십만 명이었더라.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항복하고 유다 자손이 이겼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음이라.
아비야가 여로보암을 쫓아가서 그의 성읍들을 빼앗았으니 곧 베델과 그 동네들과 여사나와 그 동네들과 에브론과 그 동네들이라. 아비야 때에 여로보암이 다시 강성하지 못하고 여호와의 치심을 입어 죽었고 아비야는 점점 강성하며 아내 열넷을 거느려 아들 스물둘과 딸 열여섯을 낳았더라. 아비야의 남은 사적과 그의 행위와 그의 말은 선지자 잇도의 주석책에 기록되니라. 제십사 장. 아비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 그의 시대에 그의 땅이 십 년 동안 평안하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를 허락하시고 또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역대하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장 일 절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비야가 유다를 다스리고 있는, 이제 삼 년 동안 다스리고 있는 그 시기에 북이스라엘이 전쟁을 치르려고 지금 내려와 있는 상태가 오늘 본문의 배경입니다. 아비야가 여로보암과 더불어 싸울새 아비야는 싸움에 용감한 군사가 사십만 명을 택하여 싸움을 준비하였고, 여로보암은 큰 용사 팔십만 명을 택하여서 지금 대진하고 있는 상태인 것입니다. 아비야가, 어, 에브라임 산중 스마라임 산 위에 서서 이르되 여-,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무리들아 다 들으라. 지금 아비야가 이스라엘 무리들에게 지금 다 들으라고 말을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사 절부터 구 절까지 그가 북이스라엘, 여로보암과 북이스라엘의 그 상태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말을 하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 것이 아니냐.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일어나 자기의 주를 배반하고, 지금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계명을 다 버리고 난봉꾼과 잡배가 모여 따름으로 스스로 강하게 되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대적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스스로가 강하게 되어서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철저하게 북이스라엘 여로보암은 처음부터 끝까지 인본주의 사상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처음에 르호보암에게 찾아갔을 때도 하나님에게 뭔가를 물어보거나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나갔던 것이 아니라 자신의 편안함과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이러한 이러한 왕이 되어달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자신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스스로가 그 나라의 왕이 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스스로 강하게 되어서 르호보암을 대적함으로 이제 분열 왕국의 시초가 마련되게 되었는데요. 여로보암 왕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우상을 숭배하는 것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팔 절 중반에 보면 너희는 큰 무리요 또 여로보암이 너희를 위하여 신으로 만든 금송아지들이 너희와 함께 있도다. 너희가 아론 자손인 여호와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다 쫓아냈고 이방 백, 이방 백성들의 풍속을 따라 지금 가나안의 그 모든 풍속을 따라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사장을 삼지 아니하였, 아니하였으니 누구를 막론하고 어린 숫송아지 한 마리와, 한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끌고 와서 장립을 받고자 하는 자마다 허무한 신들의 제사장이 될 수 있도다. 그들이 섬기는 그 우상들, 그들이 숭배하는 그 우상들을 제사 지낼 때에 그 제사의 직분을 돈 주고 거래할 수 있는, 뇌물을 주고 살 수 있는, 제사장의 직분을 살 수 있는 그러한 지경까지 있는 모습을 지금 아비야가 들으라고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결국은 북이스라엘 너희들은 정통성이 하나도 없다. 정통성부터 시작해서 삶을 본다면 하나님이 기뻐할 만한, 하나님의 마음에 들 수 있는 것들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은 찾아볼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적인 권위나 하나님의 다스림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을 하죠. 우리는 너희와 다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이 되시니 우리가 그를 배반하지 아니하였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이 있으니 아론의 자손이요 또 레위 사람들이 수종들어 매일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 앞에 번제를 드리며 분향하며 또 깨끗한 상에 진설병을 놓고 또 금 등잔대가 있어 그 등에 저녁마다 불을 켜나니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나 너희는 그를 배반하였느니라. 우리는 너희들과 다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이 되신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그 법을 따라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의 율법과 그 계명을 지키니 너희는 그를 배반하였으나 우리는 그를 배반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버리지 아니하고 우리는 그 하나님만을 섬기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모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십이 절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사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그의 제사장들도 우리와 함께하여 전쟁의 나팔을 불어 너희를 공격하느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 너희가 형통하지 못하리라. 아멘. 지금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머리가 되어 주셔서 그 하나님이 친히 싸워 주신다는 것이죠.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고 합니다. 지금 여호와 하나님과 남유다가 하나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하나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남유다를 대적하고 싸우는 것은 하나님과, 하나님에게 대적하는 거고 하나님과 싸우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하나님이 우리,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주실 수 있는가? 그것은 결국은 여호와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 그 계명을 지킬 때에 그 사람이 하나님의 편에 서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고 결국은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싸워주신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붙잡기를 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실 것이고요. 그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머리가 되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 그 상황 가운데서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주시고 누군가가 우리를 대적할 때에 우리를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싸움은 결국 누가 승리하게 되는가? 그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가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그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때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올려드리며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온전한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그 모든 전쟁에서 승리케 하실 줄 믿습니다. 십삼 절 말씀에서 여로보암이 유다의 뒤를 둘러 복병하였으므로 그 앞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고 그 뒤에는 복병이 있는지라. 지금 북이스라엘의 유, 여로보암이요 작전을 세웠습니다. 어, 저, 군인들의 숫자, 군대 숫자에서도 한참 밀리죠. 북이스라엘은 팔십만 명이 와, 내려왔고요. 남유다는 사십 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거의 절반 이상이나 더 많은 군사이기 때문에 누가 봐도 이 전쟁은 이 북이스라엘이 이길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이죠. 고대 전쟁에서는 사람이 군대 수가 많을수록 그 전쟁은 더 유리하고 승리할 수 있는 조건이 되었는데요. 그뿐 아니라 여로보암 왕은 장군 출신이었기 때문에 그는 또 많은 전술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남유다가 지금 가운데에 있고 그 앞 뒤가 지금 누구에게 둘러싸여 있냐면 북이스라엘에게 둘러싸여 있는 상태입니다. 어, 군대의 규모나 전술을 봤을 때에 이 전쟁은 반드시 북이스라엘이 이길 수밖에 없는 전쟁이었습니다. 하지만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었고 또 하나님께 함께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그 싸움을 대신 싸워주시기 때문에 아무리 어, 군사가 많다 할지라도, 아무리 우월한 전술을 가지고 나온다 할지라도, 그 전략을 가지고 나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백성, 하나님과 함께하는 군대는 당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런 상황 가운데 십사 절에 보면 유다 사람이 뒤를 돌아보고 자기 앞뒤의 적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부니라. 이들이 선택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라는 것입니다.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고 유다 사람이 소리 지르매 유다 사람이 소리 지를 때에 하나님이 여로보암과 온 북이스라엘을 아비야와 유다 앞에서 치시니, 하나님이 치시기 시작했는데 그때가 언제냐면요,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고 나아갈 때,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고 찬양할 때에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십육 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유다 앞에서 도망하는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므로, 그들의 손에 넘기셨다라고 합니다. 유다의 손에 넘기셔서 북이스라엘이 지금 완전히 패망할 수밖에 없는, 도망가게 되는 이런 결과가 일어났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십팔 절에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항복하고 유다 자손이 이겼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음이라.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렇게 나아갔을 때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전쟁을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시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하루를 시작하는 이 시점에서 오늘 이 말씀을 온전히 붙잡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전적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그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만을 더욱 의지하면서 말씀 가운데 순종하고 그 계명을 지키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보이는 것들에 의해서 그렇게 사실들에 반응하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사실을 뛰어넘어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면서 그 하나님 바라보면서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그 진리의 말씀에 반응하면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오늘 이 하루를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이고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 한 분만을 더욱더 섬기면서 그 말씀 가운데 머물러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이 하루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머리가 되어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대신하여 우리가 싸울 그 모든 것들을 싸워주시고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보이는 것들에 반응하거나 그 사실들에 반응하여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사실들 위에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진리의 말씀에 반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어, 이 아침, 이 새벽 시작할 때 하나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